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강제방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분홍색의 꽃들이 송이로 아주 이쁘게 이렇게 피고 있는데요. 이미 진 것도 있고 또 이렇게 계속해서 새로 피고 있습니다. 이 식물이 콩가의 다년초 갈퀴나물입니다. 나물이란 이름이 붙었으니 당연히 식용할 수 있고요. 나물맛이 좋은 식물입니다. 요즘 들에 보면 이 잎의 모양이 비슷한 식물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송이로 피는 꽃은 갈퀴나물이고요. 이 송이가 아니고 꽃이 하나 두 개씩 피는 것은 살갈퀴입니다. 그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네, 이 제방에서 자라는 갈퀴나무를 좀 더 보면 여기는 꽃은 없는데 아주 큰 포기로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네, 이것도 다 갈퀴나물입니다. 이 갈퀴나물은 이렇게 큰 포기를 이루어서 자랍니다. 이 갈퀴나물이 진딧물이 아주 많이 끼는 식물인데요. 올해는 웬일인지 진딧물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갈퀴나무를 보면은 이 덩굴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갈라진 덩굴손이 갈퀴를 닮았다 해서 갈퀴나물이라고 합니다. 이 덩굴손이 주변의 다른 식물들을 감으면서 성장합니다. 이 갈퀴나물은 씨로도 번식이 잘 되고요. 또 땅속 줄기가 옆으로 뻗으면서 번식합니다. 주로 야산이나 제방 같은 곳에 무리지어 자생합니다. 이 줄기를 보면 줄기가 사각이고요. 세로로 홈이 있습니다. 6월에서 9월에 자주색의 총상꽃차례로 꽃이 핍니다. 네, 봄에 이 부드러운 새순이나 잎을 따서 나물로 활용하면 아주 좋은데요. 지금 나물로 아주 좋습니다. 살짝 데쳐서 무침을 합니다. 살짝 데친 뒤에 간장에 참기름, 다진 파, 마늘을 넣어 무치면 씹히는 맛이 아삭하고 담백해서 누구나 먹기 좋습니다. 또 비빔밥을 해 먹어도 좋고요. 새콤한 초고추장 무침을 해도 맛있습니다.
네, 또한 이 억세진 잎줄기도 수시로 채취해서 말려서 약차로 달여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이 갈퀴나물 종류가 여러 종류가 되는데요. 광릉갈퀴, 가는갈퀴나물, 살갈퀴를 다 식용할 수 있고요. 이 갈퀴나물 맛이 가장 좋습니다. 비슷한 이름의 갈퀴덩굴이라고 있는데요. 갈퀴덩굴은 꼭두선이과의 다른 식물입니다. 이 갈퀴나물은 한약명을 열매가 상가들에 나는 완두콩 같다 해서 산야완두라고 합니다. 이 갈퀴나물과 광릉 갈퀴나물을 같은 약재로 쓰고요. 맛은 달고 쓰며 따뜻한 성질의 약재입니다. 지상부를 약재로 쓰는데 지금 꽃 필 때가 가장 약효가 좋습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네, 이 갈퀴나물 꽃에는 플라보노이드, 안토시아닌 등이 풍부한 영양덩어리입니다. 이 꽃만 따서 약수를 담가도 좋습니다. 이 갈퀴나물은 활혈, 거풍습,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는 서근, 통증을 멈추게 하는 지통의 작용이 있고요. 최근에는 강력한 항암작용 등 다양한 약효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나물맛도 좋고요. 또 이 잎줄기를 차로 달여 마셔도 혈액순환이 잘 되고 고혈압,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이 예방됩니다. 또한 뇌혈관 보호작용이 있어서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고요. 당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들로 인해서 항암작용이 탁월합니다. 특히 간암, 식도암, 유방암, 자궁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이 갈퀴나물은 풍습으로 인한 관절염, 류머티스 관절염에 효과가 있고요. 골격과 근육의 마비를 풀어주고 대상포진, 요통, 신경통 등 극심한 통증을 완화해주는 작용이 탁월합니다. 이 갈퀴나물을 꾸준히 먹으면 수족냉증이나 몸의 냉기를 풀어줍니다. 항염증 작용이 있어서 폐렴 등 몸속 염증과 아토피 등 각종 피부질환이 개선됩니다. 위장에도 좋아서 위염, 소화불량, 복통, 이질, 설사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네, 봄에 이 어린 수는 나물로 이용하면 좋고요. 꽃이 필 무렵인 지금 이 지상부를 채취해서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독성이 없고 영양이 많은 식물로 수시로 먹어도 좋습니다. 약재로는 보통 잘 말린 것을 하루 기준 10 내지 15g, 생것은 30 내지 60g을 약한 불에 달여서 복용합니다. 피부질환에는 생초를 직접 바르거나 달인물을 발라줍니다. 네, 이 갈퀴나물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 그러나 따뜻한 약재이므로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많이 먹지 않도록 합니다. 오늘은 갈퀴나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